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메카 삼국 패스라고 해서 메카 삼국 9가 나왔습니다. 메카삼국이라구 9가 나와서 30개 대박 주머니 토큰 480개 해서 7500rp로 나왔고요. 총 2개에서 15,000rp 12만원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2개 살 수 있겠죠? 30개 설득할 수 있고요. 가면은 스킨 30개에 행운 주머니, 대박 주머니? 주머니가 2개네요. 이런 것도 나오고, 주머니에는 975rp 스킨 하나랑 1350rp 이상 스킨 2개가 들어있는 주머니 나온다고 합니다. 저도 저번에 어둠과 빛 맞나요? 9가 너무 창렬하게 나와서 오늘 한번 메카 삼국이라구가 되게 혜자스럽게 보이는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개 살게요. 1개. 일단 30개부터 까볼까요 한번? 30개 들어왔고요. 오, 9 이미지 이쁘다. 480 토큰 대박 주머니 1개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럼 한번 30개 까보도록 할게요. 처음 10개 그냥 까고 20개 10개씩 까볼게요. 자, 시작합니다. 폭군 스웨인, 전투사관학교 카타리나, 술탄 갱플랭크, 파괴의 신 헤카림, 음악의 여신 소나. 별론데. 메카 아트록스, 삼국 행운주머니, 프나틱 카서스. 일단 주머니 한 개 나왔네요. 뭐야 이거. 행운 주머니는 이게 하나만 나오네요. 보니까 행운 주머니는 하나만 나오는 것 같아요. 프로젝트 워윅, 수영장 파티 드레이븐, 전투기계 제라스. 10개 너무 별론데? 자, 이번에는 20개 10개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머니 한 개 나온 거 말고는 별로 뭐 소득이 없어요. 자, 10개 까보겠습니다. 10개 갑니다. 행운 주머니 1개, 눈싸움 대장 직스, 하이눈 다리우스, 하이눈 야스오, 빛의 벨코즈, 신사초가스 전설이긴 한데 썩 좋진 않네요. IG 이렐리아. 개인적으로 이번에 새로 나온 메카 스킨 좀 나오면 좋겠는데. 눈맞이 축제 마오카이, 펜타킬 모데카이저, 필요 없어. 강철의 솔라리 레오나, 와. 무법자 탈론. 나머지 까보겠습니다. 행운 주머니 2개, 사막의 수호자 제라스, 눈싸움 여왕 신드라, SKT T1 자크, 비밀 요원 미스포춘, 사랑의 추적자 루시안, 신바람탈 샤코, 끝판왕 베이가 전설 2개째네요. 천둥군주 오른, 눈사람 하이머딩거, 무시무시한 케넨. 아우, 무시무시하다 진짜. 그리고 마무리 마요씨 보석. 자, 행운주머니가 1350RP 이상 스킨이 한 개가 들어있어요. 4개 얻었는데 까보겠습니다. 4개 다 바로 갈게요. 핫. 중간 보스 직스, 기동 총격천사 카이사, 올라프 형씨 전설 3개째, 프로젝트 루시안. 자, 대박 주머니 까보겠습니다. 975RP 이하 스킨 1개, 그리고 또는 1450RP 이상 스킨 2개. 또 랜덤이네요. 그러면 또는이네. 제발. 암검 이렐리아. 펄스건 케이틀린. 주머니에서 전설이 또 잘 나오네. 네, 아무튼 전투기계 코그모. 그리고 보석이 여기서 나오네요. 보석. 자, 일단은 한 6만원 까봤고요. 하나 더 까보겠습니다. 한 번 더. 얍.
자, 똑같이 왔고요. 30개, 이번엔 바로 10개씩 까볼게요. 10개가 처음 10개가 따로 까니까 너무 별로더라고. 그래서 한번 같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개 바로 갑니다. 응? 아! 주머니 없어. 게다가 별로야. 괴물 사냥꾼 세주아니? 처음 보는 스킨이네. 괴물 사냥꾼. 어허. 심지어 보석도 없어요. 오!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킨 아닌가요? 아닌가? 어둠의 인도자 소라카 나왔습니다. 우리 관우 대장군 트린다미어. 프로젝트 에코. 펄스건 쓰레쉬도 있었나요? 뭐 아무튼 슈퍼 악당 베이가 끝판왕 있어. 자, TPA 오리아나. 정글 속 럼블. 정글 속에나 계세요. 자, 독국물 하이머딩거. 참 별게 다 나오네. 달빛 수호자 나서스. 아직 손맛이 잘 안 와요. 자, 10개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자, 행운주머니 1개. 파괴신 헤카림. 아까 나왔었는데? 사신 소라카. 해적 트리스타나. 틀레둘라 백작. 불의 축제 이블린. 마법공학 잔나. 극지저격수 케이틀린. 연미복 이즈리얼. 되게 1350 이상 안 나온다, 서사급. 독지마칼리. 피피까렌. 망했죠, 이번에 진짜로. 자, 마지막 여기 가볼게요. 행운주머니 2개. 대박주머니 1개. 아, 이렇게 둘 다 나오는군요. 대박이 더 좋은 거였지, 아마. 자, 나머지 10개 가보겠습니다. 아, 제발. 좋은 것 좀. 비전 마법 대가 직스. 좀비 라이즈. 아이지 카이사. 악에 물든 올라프. 메카 아트록스 또 나왔네.
뭔가 지금 오류가 많나봐요, 자꾸. 연미복 갈리오, 덩크왕 아이번, 약탈자 녹턴, 마술사 르블랑, 메카 삼국 가렌. 메카 삼국은 하나 나왔네요. 하필 가붕이라니. 하필 가붕이라니. 자, 구는 다 깠고요. 이제 남은 거 주머니 3개랑 대박 주머니 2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본 주머니부터 3개 바로 깔게요. 프로그램 카밀, 삼성 갤럭시 라칸, 화성인 하이머딩거. 전설급이 다 좀 별로네요. 자, 대박 주머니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슈겔나르, 암흑의 별 오리아나, 깜짝 파티 피들스틱. 전설이 여기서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주머니에서. 보석. 보석을 무조건 주는 건가? 그건 아니네요. 자, 마지막 깔게요. 주머니 마지막. 슈퍼 갤럭시 쉬바나, 불꽃놀이 징크스, 마지막 낚시꾼 잭스. 아니지, 15,000 RP 2개 까서 총 60개 구 깠습니다. 60개 까서 전설이 일단은 전설이 한 6개 이렇게 나왔네요. 네, 요렇게 나온 것 같아요. 다들 추운데 방송 봐주셔서 고맙고, 네, 다들 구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들 삼국구 까시고 좋은 전설 원하시는 챔피언들 스킨 얻으시길 바랍니다. 추운데 날씨 되게 추워요. 감기 조심하시고 새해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